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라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 라울은 정말 인기가 좋은데요. 다육이를 키우신다면 각 가정마다 아, 이 라울은 보통 한 두 개 이상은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라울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한 여덟 개, 여덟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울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 라울을 또 그렇게 많이 갖게 됐고요. 어, 지금 라울이 물이 들기 시작을 했죠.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아름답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라울은 화형다육이기 때문에 봄, 가을에 성장을 하고요. 어, 지금부터 어, 물들기 시작을 하면 봄까지 빨갛고 어, 예쁜 모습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라울은 잎장 끝이 이렇게 어, 빨갛게 빨간 점이 있죠. 그게 더 훨씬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라울은 봄, 가을에 성장을 하기 때문에 어, 분갈이는 어, 이월 말일쯤, 그러니까 봄이 시작되기 전 분갈이를 해주면 좋고요. 어, 라울은 또 뿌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으실 때 어, 조금 어, 힘들기는 하지만 어, 목대 부분을 화분 아래쪽으로 조금 어, 많이 묻혀서 어, 심어주면 좋고요. 화분은 입구가 너무 넓은 것보다는 위쪽이 어, 조금 더 좁은 걸로 해서 어, 거의 맞게 이렇게 심어주면 수형을 예쁘게 이루는데요. 너무 입구가 넓은 곳에다 심어 놓으면 어, 옆으로 많이 퍼져서 그렇게 예쁜 모습이 또 만들어지지 않고 하염없이 어, 아래로 처지면서 옆으로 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라울은 화분을 선택을 하실 때 어, 저도 이렇게 어, 아래 가운데 중간쯤 하고 위에 입구가 어, 조금 더 어, 좁은 듯한 그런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어, 이런 화분을 선택을 하면 좋고요. 또 작은 거를 심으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입구가 너무 넓은 것보다는 조금 좁은 듯한 걸 어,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라울 흙은 어, 조금 거칠게 해주는 게 좋은데요. 한 팔 대 이 정도로 해주시면 좋고요. 어, 분갈이를 하실 때 어, 마사나 난석을 어, 팔 정도로 해주시고 어, 상토는 이 정도로만 해서 어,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분갈이는 일 년 주기로 해주면 좋고요.
이 라울은 한번 분갈이를 하면 몸살앓이를 조금 많이 해요. 그래서 잎장이 많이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영양제를 주면 잎장이 많이 떨어지지 않고 건강하고 예쁘게 잘 자라주더라고요. 어, 그렇게 영양제를 조금씩 줍니다. 아, 다육이는 뿌리가 튼튼하면 여름에도 잘 견뎌요. 아, 그리고 라울은 물주기는 어, 봄, 가을에는 삼 주에 한 번씩 주면 좋고요. 겨울에는 어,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조금씩 물을 주면서 관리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생육 온도는 십오 도에서 한 이십오 도 사이에서 라울은 성장을 많이 합니다. 아, 크기는 그렇게, 어, 많이 크지는 않고요. 성장 속도는, 어, 조금 느린 편이에요. 이렇게 목대를, 나무 목대를 이루기까지는 한 이, 삼 년이 넘게 걸리고요. 어, 지금 요 아이도 제가 선물을 받은 아이지만, 어, 나무 목대로 이렇게 점점 변해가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많은 물을 주지 마시고요. 조금씩 주는 게 좋습니다. 어, 겨울 휴면기라고 해서 어, 전혀 물을 주지 않으면 또 요 아이가 하엽을 많이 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물량을 줘가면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라울은 또 물이 너무 과하면 잎장이 투명으로 변해서, 어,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라울이 잎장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어, 과하게 주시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많이 부족하면 잎장이 말라서 하엽이 지죠. 물이 많이 부족하면 하엽을 많이 지기 때문에, 어, 물 관리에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어, 잘 자라줍니다. 겨울에는 또, 어, 라울이 냉해를 잘 입습니다. 겨울에 많이 약합니다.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어, 온도를 영상 오 도 이하는 안 내려가게끔 유지를 해주는 게 좋고요. 칠 도 이상은 항상 유지를 해주셔야, 아, 라울이 냉해를 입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줍니다. 겨울에 제가, 어, 이곳으로 이사를 오면서 라울 하나를 냉해를 살짝 입혔어요. 그러나 지금은 회복을 해서, 어, 요 아이가 냉해를 입었었는데요. 회복이 다 된 상태에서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울은 저는 가을에는 분갈이를 하지 않습니다. 봄에 항상 이른 봄에 분갈이를 해주는 게, 어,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어, 왜 그러냐면 가을에는 또 요 아이가 물이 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분갈이를 하는 동시에 물듬이 조금 더뎌요. 그리고 예쁘게 들지 않기 때문에 분갈이를 할 때, 어, 봄에 해주는 게 좋고요. 가을에는 어쩔 수 없이 분갈이를 하신다면 흙은 털지 마시고, 어, 위쪽에 흙만 조금 털어내신 다음에 그대로 앉혀서, 어, 새 흙으로 가장자리만 조금만 채워주는 그런 식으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라울 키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